거두절미하고 랜덤으로 여기 오시자마자 똥구멍에 생기는 병 이렇게 치료하세요 라고 한 거, 그것만 그대로 적용했다간 실패할 확률도 있어요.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와 같이 아카데미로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어, 적용을 해도 이렇게 적용할 때 어떠한 메커니즘이 우리 몸에 작동해서 낫는 거야 는 고민하지 않고 그냥 우선 먹기에 꽃감이 달다고 그냥 빼먹기만 하다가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실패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이 내용들 여러 차례에 걸쳐서 방송해 드렸으니까 네, 유튜브에 저 밑에 내려가셔서 찾아서 보세요. 그리고 책에 다 설명되어 있어요. 책에. 똥꼬가 아프고 항문 내외로 덩어리가 느껴진다. 직장 내 정맥류예요. 치질이라는 말은 우리나라의 표현이고요. 영어로는 이걸 정맥류라고 합니다. 헤모로이드라고 하거든요. 일단 추천방은 어혈방, 소장정격, 비정격 중에서 놓는 거예요. 똥꼬가 아픈 이유는 항문 내외에서 치핵이 확장될 때 마치 종기가 난 것처럼 통증이 발생한다. 치핵을 종기로 비유했지만 의학 용어로 정맥류라 하는데 정맥혈관 내에 밸브가 있어요. 체크 밸브. 그 체크 밸브가 꺾여 역류하면 염증이 발생하므로 비정격으로 소염작용을, 소장정격으로 정맥 흐름을 촉진시키고 정맥류 자체는 어혈방으로 소산시켜 준다. 하지정맥류잖아요. 정상적인 정맥, 그러니까 심장에서 모터펌프, 심방결절, 동방결절에서 모터의 추진력으로 동맥 피를 말초동맥까지 밀어줘요. 밀어준다고요. 그런데 말초동맥에서 말초정맥으로 바톤 터치된 이후에는 심장의 그 펌프력이 영향이 미치질 않아요. 이때서부터는 우리 몸의 불수의근이 짜줘야 돼요. 정맥혈관을 짜줘. 점점 점점 올라오게 되겠지. 밀려서. 그래서 쇄골하 정맥을 통해서 우심방, 우심실로 거쳐서 다시 폐로 들어가는 거예요. 림프관도 똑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게 꺾여. 불수의근이 잘 밀어주지도 못해. 그러면 울퉁불퉁 이렇게 정맥류가 생기는 게 하지정맥류. 그런데 그와 똑같은 게 치질이에요. 치질은 정맥류예요. 똥꼬내에 이렇게 정맥류가 생긴 거야. 하지정맥류처럼. 그러니까 이것은 혈관질환이에요. 혈관질환.